아 몰라. 어제 나 출정 실패해가지고 오늘 깨겠다. 아 제가 어제 출정 실패해가지고 뇌절 오지게 왔거든요. 사람들한테 욕 오지게 먹고. 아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은 좀 성공을 해보자 이 마인드로 가시죠. 에잉. 아 당장 세게 갈 거면 님들 썬파이 크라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제? 썬파이 크라켄? 아 세게 가다가 메이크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 뭐 그것도 인정. 누르자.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아, 나 사노킴 할까? 네, 6요새 value가 웬만한 챔피언 다 쓸 수 있긴 해요. 맞아요. 그래서 살짝 심플한 게 6요새긴 해. 집 갔는데 자야 이성 붙으면 진짜 10연승 빌드업 가능.
맛 좀 봐라.
지금 애들 얼마나 팼냐고. 24딜. 근데 이자 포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출정이라 그냥 필드가 계속 세져야 돼서.
항상 최고의 일은 아니지.
풀딜 때렸지. 31. 쓰잘데기 없는 거 정리하고 여기서 30원 이자 본 다음에 다음 턴에 저격수 올려야겠는데. 당장 센 거는 갑주도 괜찮고. 일단 up하자. 해야 돼. 바위 영증 잡으려면 up해야 돼 이거. 일단 연승 이어나가는 건 좋습니다.
항상 최고의.
와 잠시만. 아 세트 잡겠다. 에너지 파동이라 잡을 것 같아요. 고정딜로 이제 터트리면 되니까. <laughs> 일단 이자 안 깨지니까 사놓기만 할까.
절대 빗나가지 않아.
별 수호자에겐 승리뿐.
그냥 나중에 이제 스웨인 나온다 치면 스웨인 올리고 그 자야의 알이 딱 올리는 게 더 세 보이는데 딱 다 붙어주면서 얘네. 아 출정을 깨고 오겜비스를 하자. 아 그것도 이제 새로운 느낌이긴 하네. 일단 그러면 아리를 정리하자. 확실하게 아리까지만 정리하자. 오케이. 출정 언제쯤 터지냐고? 일단 지금 58. 일단 인피도 좀 가성비로 쓰죠 바로. 아 드디어 붙었네. 아 이제 아 아리도 이성이었노. 아 이게 운명의 장난입니까?
별 수호자에겐
뭡니까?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에너지 파동 또 나왔네. 개꿀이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아, 고맙습니다. 아이씨. 야, 진짜 골 때릴 뻔했네. 댄스 안 받고 졌으면 이게 채팅창 어떻게 됐으려나. 진짜로. 와, 마이 골 때릴. 고맙습니다. 와, 갈 뻔했노. 4라운드에 무또 한 명 더 만나면 그냥 공짠데 이럼. 그러니까 이게 출정이 좀 할만한 게 초반에 연승 타고 그 4라운드에 그냥 갬빗 무또한 애들 만나가지고 공짜로 한번 먹고 이제 딱 터트리면서 자연스럽게 reroll 없이 9렙까지 쭉 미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하면 될 것 같은데. 오늘의 저는 달라요.
칭찬 따윈 없다.
일단 조개 하나 돌리죠. 네, 조개 하나 돌리면 하고. 잠시만. 조개를 지금 돌리지 말죠. 왜냐면 이게 트페한테 유독성이 만약 나오면 썬파를 좀 돌릴 거라. 아, 적투도 쏘자. 아, 그리고 솔직히 이번 턴 지더라도 뭐 다음 턴에 이기면 되니까 뭐. 어차피 겜비다음에 더 있어요. 까비. 요새 머리끼보다 작지. 상대 아이템 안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뇌저런 것 같은데? 아, 제발! 나이스! 세라핀 슛?
싸우면 싸울수록 더 강해진다.
하나 더 있나? 오? 좀 맛있긴 한데. 아, 잘 쓰자. 그럴까,
맛을.
트페는 지금 잠깐 키우는 용도로 쓰고. 그지? 6류의 세라핀 트페가 정배고 지금은 이걸로 시간 버는 거야. 그리고 지금 자야도 일을 너무 잘해가지고 그냥 쓸만하고. 오, 세라핀 이거.
내 목소리를 따라와.
아, 이러면 괜찮네. 아, 어차피 빼주긴 해야 되네 결국 이걸. 지금은 이렇게 하죠. 썸파 어차피 돌릴 거니까 얘한테 주고. 배치 이렇게 하자. 아, 왕관 빼줬노. 그래서 5-2에 갈게. 피가 많으니까 5코스 이성 찍으려면 돈을 확실하게 모아야 된단 말이야. 5-2에 가자. 5-2에.
오늘은 서로 싸우지만 언제 건드리지 말랬지.
아, 설마 이거 이기나? 어이가 없네. 개겼노. 근데 너무 급하게 바꾸려고 하지 말고요. 천천히 바꿔보죠.
맞서 싸우세요. 저들의 방어를 뚫겠습니다.
아, 일단 얘는, 아, 잠깐만, 팔면 안 되잖아. 아, 이렇게 돼야 되구나. 잠깐. 아, 세라핀 일성에도 일 잘하나? 자이라 나오면 그때 한 번에 같이 바꾸자. 아니다, 그냥 요네를 써도 되긴 하는데 생각해보면. 아니 근데 이것도 이기잖아요 형들. 지금 내가 약한 게 아니야. 이게 좀 이상하게 세.
맞서 싸우세요.
아, 이러면 이제 고생 들어가고 나가고 넣고 넣어주고 요술사 나왔고 오케이. 이러면 이제 내가 뇌절하는 그것도 줄어들고 이렇게 하고 썬파 돌리고 유독성 뽑아야 돼 지금. 빠른 손놀림으로. 와, 이 완빵에 다 나왔구노. 야, 이 골 때리네 이 상황. 아, 이러면 이제 이거 돌리지 시원하게. 거학은 누구 줍니까 이거? 야, 자이라 줘도 되잖아. 아, 확실히 메이크 로봇이 한 방에 안 터지니까 좀 빡세긴 하네. 아, 오요새야. 아, 갬비 쌀먹 칠까?
아, 근데 이거 쌀먹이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막말로 쌀먹 하나 이유? 체력? 체력 니가 하자.
각오해.
나이스. 뭐야.
내 손아귀를 피할 자 누구냐?
딜러로 쓸까, 이런? 돈 관리 적당하게 해주고. 세라핀 궁 두 방 전투 끝. 하나 둘 셋 허이자. 두 번째 궁에 전투 끝 허이자. 야, 근데 진짜 한번 해볼래? 아니 이거 진짜 어차피 세라핀은 궁 한 번만 쓰면 이기잖아 님들아. 아, 진짜 이게 맞는 판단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어차피 얘 그냥 궁 한 번만 쓰면 됨. 업하고 신드라 올려가지고 별수에다가 신도 하나 때려주자. 그니까 결국 메크 그 로보트를 부숴야 되는 거라 거항만한 게 없어요. 그 로보트가 주물력 탱커라. 근데 궁을 언제 쓰냐가 문제인데. 10초. 야, 궁을 내일 쓰겠노. 야, 전투 시작하고 13초 걸려. 13초. 시부레. 근데 한 방 한 방은 너무 매서워 이게. 야! 딱 돈일 때 레벨업 1원짜리 넣어주고 한 번 돌려가지고 브라움 이성 찍을게요. 고맙습니다.
설마 겨우 그거야?
아, 뭐 이거 질라나? 잠시 아까 전에 궁 쓰는데 13초 걸렸거든? 이번에 얼마나 걸리나? 아, 17초 걸렸나? 그랬거든? 보자. 야, 10초, 한 11초? 11초 궁. 뻥. 그렇지. 가, 이제 슛 들어갑니다. 슛! 골인. 이긴 것 같은데? 트페가 해주고. 그렇지. Good. 보냈고. 라바돈 두 개에다가 마법사 상징 들어간 진짜 메크랑 이제 마지막 싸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브라움이 이 메크 로봇 못 날리니까 이거 좀 판단을 잘 해보시죠. 아, 근데 자르반 노리는 게 좀 더 현실적일 것 같기도 하고. 자르반이 알아서 왔네.
표면님 화이팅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내일 어떤 똥덱이 준비되어 있길래 이렇게 점수를 이악 물고 올리는 거야 키키우.
어? 허허. 아, 내일 어떤 똥덱이 준비되어 있냐고요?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한 대. 와! 메이크 원빵! 야, 이거 진짜 앞라인템 하나 먹어와야겠는데? 야, 메이크가 한 방에 터지는데 진짜로? 완템? 아, 뭐야 이거.
아, 메카인데 자이라 준비 안 되냐. 아니, 중앙에 놔두면 또 이제 메크한테 긁히던데. 봐봐, 이런 식으로. 어? 왜 안 긁히노? 긁혀요, 긁혀. 어제 그 좀 당했어, 이거 했다가. 자, 세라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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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거 어떻게 한 번 못 이기나? 이거 한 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트페 이상 붙으면 이기는 사이즈 아니야, 이거? 맞지? 아, 시간 더 주기 전에 제발. 뭐 어떻게 안 되나? 오케이. 뭐 완템도 어떻게 안 되나? 오케이. 뭐야 이거. 명멸검 트페로 하시죠. 아까 보니까 트페가 맨 마지막까지 혼자 살아있더라고요. 자르반 날리는 거죠. 자르반 궁 쓰지 날려야 의미가. 나이스! 자르반 궁 못 쓰는 거 큰데 이거? 세라핀 마무리하자. 진짜, 진짜 마무리하자. 어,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아, 버티밤이 있네. 이번에 지면 쇼진 뺄게요. 그리고 이번에 세라핀 안 빠지거든요. 안 빨려가거든요. 이번에 만약 지면 쇼진 줘볼게요. 그렇지, 한 번, 두 번, 슛. 그렇지. 됐다. 아, 이러면 됐다, 이러면 됐다. 오케이. 예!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